앞으로 너를 창원군이라 칭하겠다. 모두 들으시오.
예, 전하.
과인은 나의 아들 성을 창원군으로 봉하고 앞으로 대통을 이을 세자황을 보필하게 할 터이니 이 대의를 만천하에 공표하는 바이다. 그리고 우리 성이를 잘 보필해 주었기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나의 군이 되었음을 만인에게 알리거라.
저는 이 세상에 오직 하나뿐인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 전하의 명을 받아 군으로서의 위엄과 명예를 지키며 장차 대통을 이으실 세자 저하를 보필하여 이 나라 조선이 태평성대하게 할 것이요.
저 봐요.
누구냐? 누구냐?
전하, 왜 그러십니까?
전하,
그대들 눈에는 저 망령들이 보이지 않는단 말인가?
전하! 전하, 무슨 망령이라 하십니까?
빨간 피! 저들의 피가 내 온몸으로 쏟아지고 있다. 비켜라, 비켜! 저들의 피가 내 온몸을 파고들어 나를 굶게 하고 내 몸을 썩게 하고 있지 않은가? 닦아라!
그대는 전하를 어서 보필하라!
누구야?
전하, 일어나시죠, 전하!
홍이의 죽음, 그 진실은 밝혀질 것이다.
그나저나 그것 좀. 아이, 참, 별일이 다 있구만. 그러니까 나와 혼례를 하기로 한 여식 아니요?
예? 제가 듣기론 전하께서 저를 마음에 들지 아니하시...
내가 언제 그랬단 얘기요? 다행이군, 다행이야.
예?
아니, 당신을 매일 볼 수 있게 되었으니 말이요. <clears throat> 혼례 전일지라도 혹여나 소나무 숲에서 인디척이 들리거든 내가 몰래 그대를 훔쳐보고 있다고 생각하시고 좀 더 아름다운 자태로 쳐주시오.
놀아보세! 얼씨구 절씨구 시원하자 좋다. 얼씨구 절씨구 시원하자 좋다. 얼씨구 절씨구.
누가 나의 아비에게 사약을 내렸느냐? 너냐? 이르노니 부디 자유로에 오르지 마오. 전하, 전하.
세상에 근심 많은 이들에게 이르노니 부디 자유로에 오르지 마오.